안녕하세요. 저희는 해님 반갑습니다.
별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어, 저희는 첫째 졸업한 지 오 년 됐고요.
둘째가 졸업한 지 이제 이 년이 되었습니다.
네.
네, 저희가 하늘땅에 다닌 건 육 년이고요. 저희가 처음에 하늘땅을 왜 선택하게 됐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가 하늘땅을, 그러니까 어린이집을 선택할 때 여러 가지 고민이 많으시죠? 저희도 마찬가지였는데요. 아이들이 제일 행복할 수 있는 곳이 어디일지, 그리고 또 저희는, 어, 둘 다 직장에 다니고 있기 때문에, 어, 하루 종일 아이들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곳이 어딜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, 어, 놀기 좋아하는 저희 부부가 찰떡처럼 이렇게 만나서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는 곳이 어딜까, 이런 것들을 고민하고 거기에 딱 맞는 곳이 하늘땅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늘땅으로 결정을 하였습니다.
네. 아이들이 굉장히 즐거워했어요. 음, 함께하는 그 즐거움을 어린 나이에서부터 이렇게 알아간, 알아간다는 것이 굉장히 좋아 보였고, 또 지금 그때의 추억이 어른까지 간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아까 또 얘기한 것처럼 선물처럼 찾아온 저희 어른들과의 관계도 굉장히 좋았고 지금까지도 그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고민되시나요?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당장 등록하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